내부자들과 낙원의 밤. 내부자들 뭐 다 많이들 좋아하시는 영화잖아요. 음, 뭐 짜임새 있고 끝까지 긴장감도 이어지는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해요. 재밌었어요. 그리고 뭐 장면들도 많잖아요. 뭐, 뭐 폭탄주 하는 장면이니 아니면 뭐 그 막 두드려 팔 때 딱딱 때리는 그 이, 이경영 씨가 사우나에서 팬티에 러닝만 입고 경찰 때리는 장면이라든가 오랫동안 남을 장면들이 많이 남은 것 같아요. 좋은 영화고 재밌었어요. 낙원의 밤. 전 이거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음, 그 어떤 영화 때문에 음식을 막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여기서 어, 전여빈 씨가 제주에 사는데 전여빈 씨하고 엄태구 씨, 어, 엄태구 씨 배우가 여기서도 전태구로 나와요. 그러니까 이름이 같더라고요. 엄태구, 전태구. 어쨌든 물회를 먹습니다. 물회를 전 이 태구가 안 먹어봤었는데 물회를 막 거기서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어 보였어요. 이게 제가 그래서 그 다음에 제주 갔을 때 찾아갔어요. 동복 해녀 해산물 직판장이 있어요. 그 장소가. 거기 보면 이렇게 저, 겉에 이 촬영 장소라고도 적어놓고 그랬더라고요. 어, 이게 제주의 구좌에 있는 곳인데요. 거기서 어, 맛있게 먹었었습니다. 어, 영화 어, 재밌었어요. 그리고 대사 중에는 이런 거 재밌었어요. 그 전여빈 씨가 약간 플러팅을 하니까 음, 이 태구가 어, 나도 취향이라는 게 있어 하고 나가 버리는 장면이 재밌었습니다. 여기서는 전 낙원의 밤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명장면이 역시 차승원 배우는 좋은 배우 같아요. 차승원 배우가 마지막에 전여빈 씨한테 총 맞아 죽는데요. 그 죽을 때 그 가오 안 빠지게 하려고 되게 끝까지 어, 뭐 이거 뭐 피한다고 피할 수 있냐, 비비탄인 줄 아냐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되게 저는 인상 깊었어요. 이거 좋아합니다.